네, 안녕하십니까. 논공초등학교 교사 이태윤입니다. 앞서 일 편과 이 편에서 아이들이 어떤 환경이 변화가 되는지, 그리고 학교에서 어떤 공부와 어떤 행사가 있는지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어, 이번 삼 편에서는 어떻게 하면 슬기롭고 똑똑한 엄마, 아빠 역할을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알아보고 학부모 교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슬기로운 학부모 생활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학교는 아이가 집 이외에 가장 많은 시간을 보내는 장소입니다. 그 말은 담임 선생님이 두 번째 엄마 아빠 역할을 하신다는 말, 말과 똑같습니다. 그래서 어머님, 아버님들께서 꼭 우리 아이가 몇 학년 몇 반인지, 그리고 우리 아이 선생님 이름, 성함이 무엇인지 알고 계셔야 합니다. 이거는 알고 계시면 좋습니다가 아닙니다. 알고 계셔야 합니다. 그리고 무슨 일이 있었을 때, 어, 뭐 아주 작은 일이지만 어, 아이가 아파서 오늘 학교를 못 갑니다. 이런 연락을 하실 수 있는 번호나 카카오톡 방이나 뭐 밴드나 이런 연락처를 꼭 알고 계셔야 합니다. 처음에 삼월 이일에 안 알려주실 수도 있고 삼월 삼일, 사일에 알려주실 수도 있는데 가정통신문을 잘 살펴보셔서 꼭 우리 아이 담임 선생님, 학년 반 번호, 담임 선생님 성함, 전화번호까지 꼭 알고 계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아이가 학교에 갔다 오면 어머님, 아버님들께 많이 말을 해주는 아이들도 있고, 아니면 그냥 어머님, 아버님께서 누구야 오늘 학교 가서 뭐 했어? 뭐 공부했어? 그러면 어, 뭐 그냥 공부했어? 이렇게 대답하는 친구들도 있거든요. 하지만 학교 갔다 오면 혹은 아이는 집에 있고 어머님, 아버님께서 회사에 갔다 오셨을 때 꼭 물어봐 주세요. 아이들에게. 오늘 학교 어땠어?
학교 어땠어? 아니면 오늘 학교에서 뭐 했어? 오늘 학교에서 재미있는 일 없었어? 이렇게 아이의 학교 생활에 관심을 보여주면 아이가 아, 우리 엄마가 내가 학교에서 어떻게 하는지 늘 궁금하구나 라는 생각하면서 더 학교 생활 다른 친구들하고 잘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학교 생활에서 혹시나 안 좋은 일이 있었거나 아이들 마음이 아픈 일이 있었을 때도 이렇게 안 물어보면 아이들이 혼자 이야기하지 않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 어땠니? 오늘 무슨 일 있었니? 잘 못하시겠으면 오늘 학교 가서 뭐 했어? 라도 말씀해 주시면 정말 정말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머님, 아버님들하고 선생님들하고 관계를 맺어야 합니다. 그런데 이제 부모님들께서 어, 선생님 한국어를 잘 못해서 선생님이 전화 오면 받기가 너무 부끄럽고 죄송스럽습니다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어, 실제로 저도 어, 많은 이제 어머님, 아버님들께 전화를 드리면 전화 대신에 문자로 답이 옵니다. 메시지가 다시 돌아오곤 하는데요. 전화를 안 받으셔도 됩니다. 한국어를 못하셔도 괜찮습니다. 어, 한국어로 메시지를 안 보내셔도 괜찮습니다. 대신에 답장을 꼭 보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만약에 선생님들께서 한국어로 메시지를 보내셔서 어머님, 아버님들께서 잘 모르시겠으면 핸드폰 어플리케이션에 번역기의 도움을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번역기 사용 방법은 조금 이따가 영상으로 알아보겠습니다. 꼭 담임 선생님 메시지 오면 답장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선생님들은 무서운 사람들이 아니니까 선생님들 <laughs> 연락 오시면 어, 잘 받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머님, 아버님들께서 선생님들하고 이야기하실 기회들이 많지는 않으실 것 같습니다. 하지만 사월이나 구월에 부모님이 학교에 오셔서 혹은 전화로 담임 선생님들과 함께 우리 아이 학교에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에 대해서 이제 사, 이제 약속 시간을 잡아서 학교에 오시거나 전화 통화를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럴 때도 혹시나 어머님, 아버님들께서 아이고, 내가 한국어 못하는데 선생님 만나서 무슨 말 하겠어 생각하지 마시고 어, 조금만 찾아보시면 통역을 요청할 수 있습니다. 혹은 선생님께, 선생님, 제가 선생님하고 이야기할 만큼 한국어를 잘 못하니까 통역을 좀 할 수 있을, 통역이 있을까요? 라고 물어보시면 통역을 꼭 구해 주실 거라 저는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제 상담 주간이라는 게 있고요. 어, 이제 무슨 일이 있을 때마다 선생님이 메시지 오거나 전화 올 때가 있을 겁니다. 수시 상담이라고 하는데요. 보통은 메시지로 많이 옵니다. 이런 일이 있으면 안 되겠지만, 어, 아이가 이제 다른 친구들하고 다퉈가지고 이제, 어, 우리 아이하고 다른 집 아이하고 엉엉 울면서 집에 갔어요. 그러면 선생님께서 메시지가 올 것 같습니다. 누구누구 어머님, 아버님, 메시지 보시면 연락을 주세요. 학교에서 누구누구가 어떤 어떤 일이 있었습니다. 라고 메시지가 올 겁니다. 어, 바로 통화해서 통화하실 수 있으면 바로 이야기 나누시면 될 것 같고요. 아니면, 어, 통화가 가능한 시간 알려주시고 통화를 기다리셔도 되고 그 시간에 전화를 하셔도 됩니다. 근데 또 역시 마찬가지로 한국어가 좀 자신이 없으신 경우에는 메시지로 번역기를 이용하셔서라도 답장을 보내주시는 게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됩니다. 어, 이제 입장을 좀 바꿔서 말씀을 드리자면, 제가 메시지를 드리면 꼭 답장이 오는 것을 기다리게 됩니다. 그런데 한 시간이 지나도 두 시간이 지나도 혹은 하루, 이틀이 지나도 답장이 없는 경우에는 어, 선생님들도 많이 당황하거나 힘이 없어지거든요. 그래서 꼭 선생님 메시지 받으시면 한국어가 아니라도 좋습니다. 답장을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러면, 어, 답장 어떻게 보내면 좋을지 영상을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지금부터 선생님들께 여러분들이 하고 싶은 말씀을 한국어를 몰라도 할 수 있는 방법을 전해드리겠습니다. 먼저 구글 번역 애플리케이션을 설치한 후에 열어주십니다. 그런 후에 여러분들의 모국어를 선택합니다. 저는 편의상 러시아어를 선택하겠습니다.
가운데 마이크 버튼을 눌러 어머님들께서 하고 싶으신 말씀을 말해 주시면 됩니다. 저는 오늘 아이가 머리가 아파서 학교에 못 간다는 말씀을 번역해 보겠습니다. Здравствуйте. Он не могу пришел в школу, потому что он голова болит. 네, 이렇게 번역된 것을 복사해서 메시지에 붙여 넣으시면 되겠습니다.
네, 어머님, 아버님 보신 것과 같이 요즘은 기술이 발달해서 키보드로 꼭 쓰시지 않으셔도 그냥 버튼만 누르시면 바로바로 말씀하고 싶은 것들이 한국어로 바뀌어서 나옵니다. 그럼 제가 어떻게 학부모님들과 소통하고 있는지 보시면서 힘을 좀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도 하실 수 있습니다. 네, 어, 화면을 보시면 어, 저는 이제 어, 러시아어를 쓰는 어머님, 아버님들과 함께 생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머님, 아버님들께서 그냥 러시아어로 메시지를 보내주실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러시아어를 잘해서 메시지를 보내는 것이 아니라 저도 아까 보셨던 번역 애플리케이션의 도움을 받아서 아, 어머님, 아버님께서 이 말씀을 하고 싶으시구나 라고 이해를 한 다음 저도 한국어로 번역기에 메시지를 입력해서 다시 메시지를 보내고 있습니다. 이 과정이 힘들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메시지가 어머님들, 아버님들께서 오기 때문입니다. 제가 메시지를 하면 어머님들, 아버님들께서 답장을 해주시고 어머님, 아버님들이 메시지 했을 때 제가 알아듣고 이야기하실 수 있, 이야기해드릴 수 있는 게 어, 선생님으로서는 엄청 큰 보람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생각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말이 통하지 않아서 내 마음을 전할 수 없는 게 아니고요. 여러분들께서 내가 하고 싶은 말을 할 용기만 있으시면 기술의 힘을 빌려서라도 내 마음을 전할 수가 있습니다. 절대 한국어를 못한다고 힘이 없어지거나 자신감을 잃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어머님, 아버님은 아이들의 하나뿐인 어머님, 아버님이잖아요.
네, 슬기로운 학부모 생활 두 번째입니다. 자, 아이들이 항상 가방을 가지고 다닙니다. 그런데 그 가방에는 오늘 안 먹은 우유가 들어있을 수도 있고요. 선생님이 내어주신 숙제가 들어있을 수도 있고요. 정말 정말 중요한 서류나 가정통신문이 들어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제가 앞에 말씀드린 것처럼 어, 누구야 오늘 학교에서 뭐 했어? 숙제 있어? 그러면 어, 아이들 중에 정말 착해서 어, 엄마 오늘 숙제 이거 이거 해야 돼 라고 이야기하는 아이들도 있겠지만 어, 예전에 학생이었을 때 저처럼 저는 맨날 어머님한테 어, 엄마 오늘 숙제 없어. 가정통신문도 없어. 이렇게 말씀드렸거든요. 그러면 중요한 것을 깜빡할 수도 있으니까 아이들 아주 크게 믿어주시지만 아이들 가방 하루에 한 번 꼭 열어보시고 어제랑 다른 게 있는지 꼭 확인해 보셔야 합니다. 그리고 무언가 잘 모르실 때는 담임 선생님께 메시지해서 꼭 한 번 더 여쭤보세요. 가령 아이가 어머님, 아버님보다 한국어를 더 잘해서 한글을 더 잘 알아서 아이에게 물어보는 어머님, 아버님들이 계십니다. 이럴 경우에는 아이가 대부분 잘 알려주겠지만 학교에서 나가는 서류나 가정통신문에는 아이들이 잘 알지 못하는 말도 많습니다. 그래서 정확한 정보를 얻기 위해서는 어머님, 아버님께서 담임 선생님께 꼭 여쭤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모르는 게 있으실 때는 담임 선생님께 꼭 한 번 더 여쭤보시면 좋겠습니다. 아, 그런데 너무 급하면 주변의 학부모님들께 아, 이게 무슨 내용인지 특히 이제, 어, 주변의 어머님, 아버님들보다 먼저 아이들을 키워보신 분들께 물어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 그리고 아이들이 학교에 오면 꼭 챙겨주셔야 할 게 있는데요. 알림장하고 가정통신문입니다. 물론 지금도 건강상태 자가진단도 하고는 있지만 더 중요한 건 알림장, 가정통신문인데 가정통신문 쉽게 보는 방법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가정통신문은 대부분 이렇게 옵니다. 하얀색 종이에 인쇄가 돼서 오는데요. 꼭 제목을 먼저 읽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가운데 작은 글씨는 그렇게 중요하진 않습니다. 왜냐하면 가운데 작은 글씨에는 대부분 이런 게 나와요. 여러분들 잘 있었어요? 반가워요. 감사합니다. 그런데 진짜 중요한 내용은 아래에 굵은 글씨, 큰 글씨에 나옵니다. 큰 글씨를 잘 읽고 제목만 잘 읽으시면 가운데에 글씨 너무 많은 거에 스트레스 안 받으셔도 됩니다. 그리고 정말 정말 시간 없으실 때는 돈 이야기 없는지 돈 이야기 있는지만 체크해 보시고 넘어가셔도 될 것 같습니다. 돈 내야 될 때 안 내면 학교에서 일 처리하는데 시간도 많이 걸리고 어머님께 따로 연락이 올 수도 있으니까요. 그 다음 알림장 한번 보겠습니다. 네, 요즘은 알림장이 애플리케이션으로도 많이 나옵니다. 실제로 오 학년, 육 학년 선생님들은 핸드폰으로 다 이렇게 알림장을 써주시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리고 뭐 일 학년, 이 학년 같은 경우에는 선생님이 아이들 쓰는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리는 관계로 종이에 붙여주시는 경우도 있었어요. 그래서 이런 애플리케이션도 아까 소개해드렸던 번역기 있으면 번역이 다 됩니다. 그래서 번역하시면 쉽게 알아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공책에 쓰여져 있는 글씨 혹은 선생님이 붙여주시는 알림장, 그리고 아이가 들고 오는 가정통신문 어떻게 쉽게 어머님, 아버님이 많이 쓰시는 말로 바꿀 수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구글 번역을 이용해 공책에 붙어서 오는 알림장을 번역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카메라 버튼을 눌러줍니다. 네, 글자에 카메라를 대고 있으면 번역이 되어 나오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사진으로 촬영하시면 듣거나 선택하여서 메시지로 보낼 수도 있습니다.
네, 잘 보셨죠? 어머님, 아버님들. 절대 한국어가 우리 아이 학교 생활을 도와주고 못 도와주고를 결정하는 장애물이 될 수 없습니다. 제가 알려드린 방법 외에도 많은 방법이 있겠지만 모르는 것은 꼭 찾아보시고 한국어를 잘 모르시겠으면 번역기, 사전을 활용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마지막 슬기로운 학부모 생활입니다. 어, 삼월이 되면 스쿨 뱅킹이란 것을 가정통신문으로 이제 알림을 받으실 겁니다. 스쿨 뱅킹은 뭐냐 하면 학교에 직접 돈을 가져오지 않게 하는 서비스입니다. 스쿨 뱅킹은 만약에 우리 아이들이 우유를 먹는다던가 아까 말씀드렸던 현장 체험 학습을 갔다든지 방과 후에 어떤 공부를 더 배운다든지 하면 어머님, 아버님께서 돈을 내야 하는 경우가 생깁니다. 하지만 아이들이 그 돈을 들고 직접 학교에 가는 것보다 어머님 통장에서 학교로 바로 빠져나가게 할 수 있는 것이 스쿨 뱅킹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처음에는 은행 통장으로만 거래가 되었는데 요즘에는 여러분들이 사용하시는 신용카드로도 결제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두 번째는 교외 체험학습입니다. 교외 체험학습은 아이가 어머니, 아버님과 함께 학교가 아닌 곳에서 공부하게 되는 것을 말합니다. 친척집을 방문하거나 다른 도시에서 체험활동을 하거나 다른 나라에 가서 체험활동을 하는 것을 포함합니다. 하지만 이때 절대 아이 혼자 가는 것은 교외 체험학습이 아닙니다. 부모님과 함께 체험학습을 갔을 때 학교에 나오지 않아도 학교에 온 것처럼 출석을 했다라고 담임 선생님들께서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꼭 교외 체험학습은 가시기 일주일 전에는 담임 선생님께 말씀해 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다녀오셔서 어, 우리 아이와 어머님 혹은 아버님이 이런 시간을 보냈고 이러이러한 것들을 보고 배웠다는 보고서도 써주셔야 합니다. 그냥 어, 오늘 우리 학교 가지 말고 어디 갈까? 이렇게 해서 가는 것이 아니고 오래전부터 계획을 하셔서 가기 전에 선생님 허락을 받고 가는 것 꼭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이런 일이 절대 절대 없어야 하겠지만 꼭 알아두셔야 하는 것이 학교 폭력입니다. 학교 폭력, 학교 폭력 정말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요. 학교 폭력은 가장 중요한 것은 아이의 행동이나 아이의 물건, 아이의 옷 같은 것을 늘 주의 깊게 살펴보셔야 한다는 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학교 폭력을 좀 더 자세하게 말씀드리자면 학교 폭력은 학교에서 학생을 대상으로 하는 모든 종류의 폭력입니다. 아이를 괴롭히는 것, 그리고 너랑 안 놀아 이렇게 따돌리는 것, 그리고 다른 친구가 또 다른 친구를 혹은 형이 동생을, 언니가 동생을, 누나가 동생을 때리는 것, 혹은 싫은데 내 몸을 만지는 것, 나쁜 말을 해서 내 마음이 아픈 것, 인터넷 공간에서 나에게 나쁜 말을 하거나 나를 괴롭히거나 어, 다른 친구들은 다 같이 이야기해 주는데 나하고만 이야기 안 해준다는 것, 다 학교 폭력이라고 할 수 있고요. 어머님, 아버님들께서는 평소에 아이들과 함께 오늘 학교에, 학교에서 무슨 일 있었어? 오늘 학교 어땠어? 쉬는 시간에 요즘 누구랑 놀아? 이런 질문들 함께 아이들 옷에 구멍이 난 건 없는지, 아이들 학용품이 부서져 있는 것은 없는지, 아이들 핸드폰이 부서져 있거나 핸드폰 요금이 너무 많이 나오지 않는지, 아이가 게임을 해야 된다고 자꾸 아빠나 어머님 핸드폰으로 결제를 한다든지, 엄마 아빠에게 매일매일 용돈을 달라고 떼를 쓴다든지, 평소에 하지 않던 행동을 하면 꼭 학교 폭력에 대해서 생각해 보셔야 합니다. 먼저 우리 아이가 잘못을 했거나 우리 아이가, 우리 아이의 주변 친구들이 잘못을 해서 우리 아이가 몸이나 마음이 아프다면 꼭 학교에 담임 선생님께 알려주셔야 합니다. 혼자서 고민하고 해결하실 수 없습니다. 학교에 꼭 알려주셔야 아이들에게 피해가 없고 아이들의 마음이 덜 아픈 방향으로 해결할 수 있습니다. 학교에 알려주시면 학교폭력위원회나 또 다른 조치들을 통해서 잘못한 학생들은 반성을 하고 너무 큰 잘못을 했으면 벌을 받고 피해를 받은 학생은 보호를 받고 마음, 마음이 더 아프지 않도록 상담이나 치료 등 다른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네, 어머님, 아버님, 지금까지 어땠나요? 어, 아이들이 학교에 간다는 것은 처음 말씀드린 것과 같이 해외여행을 가거나 내가 안 살던 나라에 들어와서 사는 것과 같습니다. 아이들이 충분히 잘할 겁니다. 여러분들의 아이들을 꼭 믿어주세요. 잘할 겁니다. 하지만 어떤 순간에 어떤 어떤 시간에는 부모님이 함께 하셔야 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만나본 학생들, 부모님들 모두 함께 하셨을 때 더 잘하셨습니다. 아이의 학교 생활, 아이가 학교에 간다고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어머님들께서도 아버님들께서도 함께 학교 생활을 한다는 것 잊지 마시고 삼월 희망차게 맞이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